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아우디 신차 출시 소식입니다. 바로 아우디 A5 이 풀 체인지 이 모델인데 아주 이번에 모델이 신박하게 아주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면저 네 가지 모델로 나올 것 같습니다. A5 세단, 그리고 A5 아반트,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S5 세단, S5 이 아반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 출시는 빠르면 2025년 상반기, 25년도서부터는 이 신차가 줄줄줄줄 나오면서 이제 이 정상을 위해 달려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우디 A5는 2.0 가솔린 디젤 엔진 이렇게 나올 것 같아서 204마력이고, S5는 이 3.0 V6 이 367마력 이렇게 출시가 될 것 같은데, 이 허프로가 이 정보를 취합한다고 취합을 했는데 살짝 틀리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많은 아량을 베풀기 바라겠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아우디 A5는 원래 이 아우디 중형 세단 라인업의 A4의 서브 라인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two-door 쿠페, 쿠페형 세단, 까브리올레 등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 아우디 A5 쿠페와 까브리올레는 단종을 시키고 쿠페형 세단인 A5와 정통 세단인 A4를 통합해서 더 뉴 A5로 두기로 한 것입니다. 그럼 A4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A4는 새롭게 중형 세단의 전기차의 이름이 되게 됩니다. 아우디가 네이밍 전략을 새롭게 바꾼 것입니다. 지금처럼 이트론이라는 이름으로 전기차 라인업을 따로 빼지 않고 A4, A6, A8과 같은 짝수형 라인업은 이 전기차가 차지를 하고 A5, A7 홀수형 라인업은 내연기관차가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동일하게 앞으로 A6는 A7과 합쳐져 더 뉴 A7이 되고 A6는 이 전기차가 되겠죠. 자, 시청자 여러분, 머리가 지끈지끈 하시죠? 허프로도 왜 이렇게 복잡하게 바꾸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공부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이제부터는 시원시원한 신차 정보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A5는 올해 11월에 유럽에서 출시되고 국내에는 빠르면 내년 상반기 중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우디의 주요 모델 풀 체인지는 정말 오랜만입니다. A4는 2016년, A6는 2019년 국내 출시된 이후 사실상 부분 변경만 하고 이 변화가 없었는데요. 그 사이에 벤츠와 BMW는 새로운 모델을 공격적으로 출시를 했고, 아우디는 올해 급기야 수입차 판매 순위에서 10위권 밖으로 밀려나가는 큰 수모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독삼사라는 말은 이제 옛말이 됐죠. 그랬던 아우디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8년 만에 풀 체인지 되는 모델은 디자인적 측면이나 기능적인 측면에서 이 첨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중형 세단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 퀄리티가 아주 훌륭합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는 아우디의 상징적인 육각형 별집 그립을 여전하죠. 그릴이 낮게 위치해 안정적이면서 날렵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백미는 바로 헤드램프 DRL입니다. 아우디를 이 자동차 커뮤니티에서는 조명회사라고 부릅니다. 빛의 연금술사입니다. 이번 모델은 끝판왕 중에 끝판왕입니다. DRL과 시동을 걸면 나오는 웰컴 시그니처를 무려 8가지 패턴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리어 램프에는 삼각형 모양의 OLED 패널이 60개가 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테일 램프도 역시 더 화려한 패턴과 애니메이션을 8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측면부를 보시면 A4와 A5가 통합되면서 두 모델 중간에 되는 루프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 스포츠한 느낌이 들면서 각진 캐릭터 라인 대신 볼륨감을 강조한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느껴줍니다. 손잡이도 매립형으로 아주 깔끔하죠. 전체적으로 공기 저항을 많이 신경을 쓴 그런 디자인입니다. 다음으로 바로 이 실내 디자인 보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아우디가 가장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경쟁사들은 어마어마한 디스플레이와 이 최첨단 인포테인먼트가 들어간 실내를 자랑했는데 아우디는 2016년에 멈춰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번 A5는 완전히 역전 홈런입니다. 당장 작년에 풀 체인지된 벤츠 E클래스와 BMW 5 시리즈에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차급이 한 급 아래인데도 말이죠. 11.9인치 클러스터와 14.5인치 메인 디스플레이어가 커브드 스크린으로 시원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걸 디지털 스테이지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거창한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있습니다. 신규 IT 기술을 적극적으로 탑재했기 때문입니다. 아우디는 마치 테슬라처럼 무선 업데이트를 통한 기능 및 보안 강화를 적극적으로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또한 음성 비서는 챗 GPT를 기반으로 합니다. 조수석에는 벤츠 E클래스 신형처럼 10.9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중형차인데도 말이죠.
그리고 역시 조명회사답게 ambient light가 굉장히 은은하고 고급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아우디 A5는 아우디에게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아우디의 신형 플랫폼이 적용된 첫 차입니다. 이 플랫폼은 아우디가 마지막 내연기관의 플랫폼으로 밀고 있을 정도로 아주 심혈을 기울인 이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아우디 A5의 성공이 아우디의 10년을 좌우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우디 A5가 성공을 하려면 결국은 경쟁자들의 우위에 서야 합니다. A5 D segment 이 중형 차량입니다. 이 분야의 이 경쟁자들이 아주 쟁쟁합니다. 바로 이 벤츠의 C클래스 그리고 BMW 이 3 시리즈죠. 과연 이 경쟁자들에게 이 승산이 있을까요? 허프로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의 이 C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이 22년에 국내에서 출시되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소식이 없고 벤츠 코리아 측에서는 보증 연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의 절대 강자라고 할 수 있는 3 시리즈는 2019년 국내 출시했고 2022년 페이스리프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라면 풀 체인지를 해야 되는데 내년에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모델들과 아우디 A5의 차이를 보시면 확실히 한 차원 앞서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우디 A5는 이 우위를 적어도 3년 가까이 가져갈 수 있습니다. 차체도 경쟁 모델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전장이 4829로 기존 A4 대비 104mm가 커졌는데요. 3 시리즈에 비해 120mm 큰 크기입니다. C클래스보다도 70mm 가까이 큽니다. 가격대는 6천만 원대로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아우디 A6 소식 잘 보셨는지요? 아우디가 그동안 이제 신차 소식이 없어서 완전 이거 이제 아우디 뭐 맛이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실 수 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아직 못 죽겠다, 아우디는. 난 아직 못 죽어. 그래서 이번에 아우디가 이 칼을 갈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력 모델인 A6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25년에 이 공개를 하는데 이 또한 상당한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앞으로 이 꾸준하게 이 허프로가 신차 소식하고 뭐 할인 소식, 여러 가지 자동차 구매 소식을 이 팩트 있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